자원봉사자가된 짱구. 글, 그림, 모영규. 성에 사는 카푸치노 아사시노. 한 번 당하면 꼭 복수하는 성격이다. 농가가. 지구는 심해진 환경 오염으로 마스크를 써도 소용없게 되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살고 있는 섬에서 나올 수가 없었다. 가끔 분리수거가 안 되어 있고 여기저기에 쓰레기가 쌓여 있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화가 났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지구를 더럽혔는가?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쓰레기를 버린 범인을 하나씩 찾기 시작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악마의 부하가 지구를 오염시킨 악마의 뿔을 찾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악마가 악마 마을에 있을 거라고 추리했다. 악마 마을로 찾아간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잔뜩 긴장한 표정으로 악마를 찾기 시작했다. 드디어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쓰레기를 버린 악마를 찾았다. 꼼짝 마! 내가 더 이상 지구를 더럽히는 걸 보고만 있지 않겠어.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압도적인 힘으로 악마를 잡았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악마에게 벌을 주었다. 지구의 쓰레기를 모두 줍는 벌이었다. 이것은 네가 버린 쓰레기다. 오늘 안으로 모두 주워라. 악마는 잘못을 인정하고 반성해서 지금은 쓰레기를 주우며 자연봉, 자연을 보호하는 자원봉사자가 되었다.